안녕하세요. 최재봉의 마케팅톡톡입니다. 오늘은 매장을 차려놓고 매출이 안 올라온다면 꼭 체크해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매장을 오픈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죠. 그런데 매장을 오픈하는 분들도 꽤 됩니다. 그런 분들이 매출이 단기간 내에 급상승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매출 폭발할 수 있는 마케팅 방법인데 제가 직접 적용한 방법이기 때문에 한번 실제로 활용해 보시면 매출에 큰 도움이 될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장 오픈 후 매출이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요, 인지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존에 있는 매장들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 알고 있는데 이제 신규로 오픈한 매장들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잘 모르겠죠. 그래서 인지가 안 됐기 때문에 매출이 없는 겁니다. 당연하겠죠. 두 번째는요, 재구매 유도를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장을 오픈하면 오픈빨이라는 거 있죠. 그런데 요즘은 오픈빨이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재구매를 유도할 수 있는 핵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장사가 안 되는 매장은 꼭 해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요번에 반드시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인지를 시킬 수 있는 오픈 이벤트를 반드시 하라는 겁니다. 가게를 오픈하신 분들이 넉넉하게 자본금이 있는 상태에서 오픈하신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픈 이벤트를 안 하고 사업을 시작하기 때문에 매출이 단기간 내에 올라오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죠. 두 번째는요, 오프라인과 네이버 또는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활용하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요즘 다 스마트폰을 통해서 검색을 하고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맛있고 아무리 서비스가 좋아도 사람들이 방문을 해야겠죠. 그렇다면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곳에서 내 가게를 노출시키는 거, 그거는 당연한 이치입니다. 따라서 이 마케팅에 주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 나는 아직까지 에스엔에스나 또는 네이버 마케팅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프라인에서 현수막이나 전단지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거 아직도 효과적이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 봤으면 합니다. 세 번째는요, 재구매 유도할 수 있는 마케팅을 전개하라는 겁니다. 물론 마케팅도 중요하지만 음식점이라면 차별화된 맛을 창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불황에도 이 집만은 잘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운영하는 족발의장인 족장 정관 신도시점이 오픈이 됐습니다. 실평수 구십 평 정도가 되고요. 오픈 이벤트를 삼 일간 진행했습니다. 자, 삼 일 동안 사람들이 줄 서 있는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요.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삼 일 동안 이벤트를 하면서 대다수가 인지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땡볕인데도 줄을 엄청나게 서셨고요. 그리고 중간에 다시 돌아가시는 분들도 너무 많았습니다. 삼 일 연장으로 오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런 분들은 족발이 너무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벤트가 끝났는데 매출이 고공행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이벤트가 필요할까요? 네, 제가 아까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백화점이 삼백육십오 일 이벤트 하는 거 혹시 아시나요? 네, 아, 백화점은 항상 이벤트를 하는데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새로운 느낌으로 백화점을 꾸준하게 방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매장에서도 장사가 안 된다면 꼭 이벤트를 정기적으로 한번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벤트는 임팩트 있게 진행하라. 자본 없이 시작한 분들은 이벤트를 굉장히 소심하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한테 임팩트 있게 아, 접근하지 못하고 있어서 하나마나한 이벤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정관점에서는요, 오십 퍼센트 할인 또는 삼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가족이 오면 무슨 서비스, 이런 이벤트를 정기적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맛에 오게 되는 거죠. 자, 오프라인과 네이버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전개하라. 저희가 지금 좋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제대로 알려야겠죠. 그래야 사람이 인지하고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것은 오프라인 현수막과 전단지를 뿌리게 된 거죠. 자, 두 번째는 뭐 했을까요? 네이버 뷰 영역 있죠. 모바일로 대부분 검색하기 때문에 뷰 영역에 공략 키워드의 상위 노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영상도 상위 노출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연관 검색어에 저희께 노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영역이 요즘 신세대들을 끌어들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꼭 신경 쓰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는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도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검색을 하죠. 이런 부분에도 당연히 노출을 해야지만 홍보가 됩니다. 볼까요? 정관 족발이라고 검색해보니 저희 것이 첫 번째, 두 번째 노출되고요. 앞 밑으로도 쭉 저희 것이 노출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동영상 영역도 저희 것이 노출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정관 족발 맛집에도 이런 식으로 저희께 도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족발의 장인이 뭘까라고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니까 연관 검색어 세 개의 영역에서 저희 것이 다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정관 족발 하니까 정관 족장, 정관, 족발의 장인, 족발의 장인, 족장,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한 거죠. 이렇게 검색을 하는 분들은 당연히 궁금해서 한 번씩 방문하겠죠. 그러면 덩달아서 매출까지 연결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재구매 유도 마케팅을 전개하라는 겁니다. 어떤 내용인지 볼게요. 인지 고객이 배달 앱에서 구매하도록 유도를 하는 겁니다. 방문한 고객들한테 아, 집에서 주문하시면 서비스로 뭐를 드립니다 라고 하면 집에서 당연히 시켜 먹겠죠. 두 번째는 재구매 유도 쿠폰을 뿌려라. 음식점에서는 뭐 다섯 개 먹으면은 뭐 하나 서비스 주고, 또 열 개 먹으면 또 서비스 주는 이런 쿠폰도 사람들이 재구매를 유도하는 좋은 이벤트 중에 하나입니다. 후기를 유도하라. 자, 맛있으면 사람들이 후기를 써주게 됩니다. 작업성 후기가 아니고 정말 사람들이 먹어보고 맛있다라는 후기가 올라오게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거는 메뉴에서 좀 더 특화된 메뉴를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족발의 장인 족장에서는 숯불에 구운 매운 족발이 그렇게 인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그거 먹어보고 정말 후기를 안 쓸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푸짐한 것이 저희 또 장점입니다. 음식점에서는 많이 퍼주고 욕먹는 곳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도 푸짐하게 고객들한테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이렇게 배민에 보시면 지금 평점하고 주문 수량을 한번 볼까요? 유월 달에 저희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기 한번 볼까요? 후기에 정관 마음 카페에서 이벤트 한다고 글 보고 갔다가 기다리기만 하고 못 먹었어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서 여기는 다시는 안 먹겠다 라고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 먹었다면 후회했을 듯 합니다. 매운 족발은 불맛도 너무 맛있고 쫄깃쫄깃한 족발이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후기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 후기 보고 사람들이 또 계속해서 주문하고 후기가 또 올라오죠. 이렇게 와, 대박 맛집이네요. 양 많고 산삼 족발은 부드럽고 잡내 없고 불조금 맛있게 매워요. 이런 후기가 또 올라옵니다. 그거 보고 또 주문을 하지요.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간만에 이렇게 맛난 족발은 정말 오랜만에 먹어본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주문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후기가 후기를 몰고 오고 사람들의 만족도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네, 음식점을 창업했는데 매출이 안 올라온다는 것은 자기가 지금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따라서 고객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한번 좀 더 생각해 보시고 오늘 세 가지 마케팅 방법 있죠. 요걸 꼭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마케팅톡톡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